섬도희 제로, 섬도희 몬스터 2장을 요구하며 본인 소환 횟수 제약, 링크 소재 제약이 있고 카드명 제한과 함께 각각이 아닌 어느 쪽을 선택해서 발동할 수 있습니다. 소환 시 섬도 마법 카드를 search salvage하는 1번 효과, free chain release 후 레이와 로제를 소환, 제거를 겸한 2번 효과가 있죠. 2링크지만 레이만으로 손쉽게 연결할 수 있고 상황에 맞춰서 필요한 카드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레이 역시 훌륭한 초동 카드로 발돋움했죠. 또한 분리 효과는 후속 전개의 발판을 마련해줄 수 있고 거기다 상대 필드까지 견제할 수 있으니 아주 쏠쏠합니다. 특히 섬도에게 아픈 카드들을 요격할 수 있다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섬도 마법들은 메인 몬스터 존을 비워야 하는 조건이 있는데 제로는 자신을 릴리즈함으로 본래의 단점마저 커버한 디자인입니다. 섬도화식 렘니스 게이트, 카드명 제한과 함께 각각 한 번씩 쓸 수 있는 효과가 두 개 있는데요. 테마군 몬스터와 마법을 의미의 수만큼 돌리고 시전하는 바운스 효과와 묘지에서 제끼고 조건부로 섬도희의 링크 소환을 실행하는 효과로 나뉩니다. 부족했던 견제를 채워준 비대상 제거기일 뿐만 아니라 묘지의 레이를 노리는 마수의 손길로부터 벗어나게 해준 카드이기도 하죠. 무엇보다 리소스 싸움에 능한 섬도에게 더욱 힘을 실어주는 카드입니다. 이번 효과 역시 지크나 아자레아 등을 통해 추가 견제를 도모할 수 있으며 제로의 이번 효과와 연계에도 호궁합을 자랑합니다.